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게 <clears throat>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같이 읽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성도님들, 사명 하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사명, 마음이 무거워지십니까? <laughs> 네, 사명하면 사실 우리가 좀 마음이 좀 무겁고 때로는 좀 어려워지는 순간들을 마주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연말에 사명 이러면 <laughs> 더 무거워지고 또 그럴 수 있죠. 부담감이 좀 느껴집니다. 어, 우리가 사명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을 떠올리면 이런 분들이 떠올라지시잖아요. 어, 사도 바울, 베드로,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떠올라지시고, 또 거기까지 가진 않아도 또 사명하면 우리 선교사님들도 떠오르시고, 또 사명하면 교회에서 뭔가 직분을 맡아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우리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떠올라, 떠올리곤 합니다. 어, 근데 이렇게 사명에 이끌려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어떤 섬김과 우리의 삶을 들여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삶을 들여서 헌신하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 사명에 이끌려 하는 삶을, 우리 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 정도로만 얘기해도 왜 이렇게 부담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신명기의 말씀에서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우리에게 어렵게 다가오는지 참 부담되고 어려운 단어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그런 사망의, 아니, 사명의 그런 무거움 앞에서 소망이 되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는 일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어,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사랑과 능력으로 그 사명자의 삶을 잘 살아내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그 사명을 세워주시는 그 장면인데요. 그 배경은 어떻게 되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제자들이 다시 그 어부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이 디베랴 호수에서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조과가 어떻습니까? 물고기를 많이 낚았나요? 밤새 낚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의 착잡함과 허탈감이 가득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수고하고 노력했는데 그 수고와 노력만큼의 그런 어떠한 소득을 얻지 못한다면 그 허탈감이 밀려오지 않습니까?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어요. 수고롭게 노동을 하였어요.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상황인 것이죠. 성도님들, 지금 이 제자들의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제자들이 왜 물고기를 잡으러 왔죠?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자신들이 꿈꾸던 그런 어떤 꿈이 사라져 버렸어요. 어, 그리고 어부의 삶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나마 아 그래, 우리가 앞으로 살려면 물고기라도 잡아야지, 예전에 하던 그 업이 있으니까 그거라도 해야지 하고 지금 돌아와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마음에 그 실망감과 허탈감과 그 착잡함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자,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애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셔서 제자들을 부르시죠. 뭐라고 부르고 계세요? 애들아, 애들아. 이 부르시는 음성이 참 마음에 와닿는데요. 이 애들아 라고 번역이 된 헬라어의 단어는 파이데이아라는 단어인데요. 따뜻한 음성으로 누군가를 부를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따뜻한 음성으로 누군가를 부를 때 사용하는 단어. 사실 제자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따뜻하게 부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제자의 사명을 다 집어 던지고 지금 어부로 돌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로서의 그 사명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어요. 또 수제자라고 불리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또 그 제자는 또 나머지 제자들을 끌고 지금 어부로 돌아온 거예요. 따뜻하게 부르기는커녕 너 뭐하고 있어? <laughs> 정신 안 차려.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어? 하고 혼이 나도 책망을 받아도 어 뭐 뭐라고 이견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부르십니다. 따뜻하게, 따뜻하게 애들아 하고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주님이 어떻게 하시나요? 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하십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많이 잡아요. 많이. 물, 그물을 들어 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잡습니다. 어느 한 사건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의 그 사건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나왔던 그 사건이지요. 성도님들, 지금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의 그 장면과 동일한 장면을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다시 그들의 사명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밑그림을 지금 그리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시 그물을 던지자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 예수님을 알아보고 이 제자들은 주님께로 나아옵니다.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순간순간 잘 잃어버립니다. 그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사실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너무 바쁘고 너무 분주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고 그 사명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현실의 삶에 이끌려 살아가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사명을 버리고 어부의 자리로 돌아간 것처럼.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해주시나요? 다시 다가오셔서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이 세상에 찌든 상함과 아픔과 세상에서의 그 절망과 좌절 가운데에서 우리를 치유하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처음 제자들을 부를 때도 예수님께서 먼저 다가가셨어요. 처음 제자들을 부를 때도. 그리고 예수님을 뒤로하고 떠난 이후에도 우리 주님이 먼저 다가와 주셔서 다시 회복을 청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를 부르실 때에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다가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실패하고 세상의 가치를 쫓으며 살아갈 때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셔서 우리에게 회복을 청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우리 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칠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아멘. 베드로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옷을 갖춰 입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지금은 그물을 건지고 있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닷속에, 바다 위에, 배 위에 있던 상황인데 뛰어든 거예요. 예수님이라 하는 그 소리에 뛰어든 것입니다. 부-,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 반응하고 주님 앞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아주 좋은 사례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어, 이 순간에 예수님과 재회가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베드로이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수제자였어요. 예수님을 근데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을 이끌고 물고기를 잡으러 온 자입니다. 그에게 지금 소명과 사명 뭐 이런 것은 보일 수, 보이질 않습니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회복의 자리에 가장 먼저 뛰어들어 달려 나아갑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예수님의 회복의 자리로 가장 먼저 달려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회복하게 하심, 우리 주님의 그 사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완전한 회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사명을 세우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준비하신 것이 한 가지 더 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아멘.
베드로와 제자들이 육지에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셨나요? 숯불을 이렇게 불을 피우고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그 숯불을 보는 순간 이 베드로가 떠올리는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불을 쬐고 있던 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자신의 그 모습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그 첫 번째는 다시 한번 따뜻하게 부르시는 것이었고, 그 두 번째로 준비하신 그 모습은 자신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그 사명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회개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자신을 보게 하신 것은, 아, 자신의 잘못을 보게 하신 것은 베드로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목도하고 그 회복을, 어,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 주님 앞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우리에게 우리의 잘못과 연약함과 죄의 모습을 마주하게 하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회개하며 우리의 죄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죄의 용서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때 우리의 사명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사명이 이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어, 무엇입니까? 바로 내 양을 먹이고 치는 것입니다. 내 양을 먹이고 치는 것. 내 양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하나님께서 작-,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 영혼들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 영혼들을 목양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선언을 하십니다. 일곱 가지 자기 선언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나는 누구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참 포도나무다. 이런 자기 선언을 하시는데 그 자기 선언 중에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양들을 위해, 양들을 위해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 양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그 양을 보호하시는 그 선한 목자이심을 스스로를 증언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 주님의 사역을 나눠주고 계세요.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그 주님의 사역에 우리를, 주님의 제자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명을 받으면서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될 거 있어요. 그냥 이 사명만 들으면 너무 무겁고 너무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주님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한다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것들이 가능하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예수님이 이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질문을 하십니다. 자, 십오 절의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시는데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예수님의 질문에 비교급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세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냐면 이전에 베드로가 이런 말을 했거든요. 예수님, 저는요 여기 있는 이, 이 사람들하고는 좀 달라요. 저는 좀, 저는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함께 갈 것이고, 예수님이 감옥에 가시면 나도 감옥에 가고, 예수님이 죽는 자리로 가면 나도 함께 죽고, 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이, 얘네들하고는 제가 좀 차원이 다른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이에요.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한 것이죠. 사실 그 말을 할 때 그 베드로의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냥 예수님 앞에서 점수를 좀 따기 위해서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진심으로 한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지금 이 베드로의 고백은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이 고백은 마치 자신의 결단으로 가능한 고백처럼 말하고 있어요. 아, 주님, 내가 이제 이렇게 결단을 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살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못해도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말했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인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이 베드로의 결단대로, 그 결심대로 그렇게 살았습니까? 그렇지 못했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 그마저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질문하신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남들보다, 네가 다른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다시 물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성경에는요, 이 사랑하다라는 말이 동일한 단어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원어를 살펴보면 그 다른 단어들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아가페라는 단어로 질문을 하고 계시고 베드로는 필레오라는 대답으로, 단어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가페는 그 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필레오는 동료의, 동료로서 헌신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하고 질문을 하셨는데 베드로는 필레오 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전에 베드로는 아가페 하는 사랑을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필레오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능력으로 아가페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의 동일한, 그러니까 두 번째 질문에서도 예수님은 아가페라 질문하셨고 베드로는 필레오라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필레오로 질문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에서는 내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두 번째 질문에서도 내가 너를, 내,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질문하셨고, 세 번째 질문에서야 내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라고 질문을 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한 그 필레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시는 건데요. 그럴 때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이전에는 자신 있게 아가페를 외쳤던 이 베드로가 지금은 필레오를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라고 질문하셨을 때에 베드로는 그 필레오마저도 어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근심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가 필레오마저도 어려운 사람인 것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결단으로 가능한 것이 아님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해서 가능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겠노라 결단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것이 가능하여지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내 양을 먹이고 치는 그 사역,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명에 이끌려 살아가는 그 삶은 하나님이 가능케 하신 사건임을 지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서 죄 가운데서 그 허탈감 속에 놓여있는 우리에게 다가와 주십니다. 그리고 부르십니다. 애들아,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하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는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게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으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것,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에 기인합니다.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성령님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내주하심을 기대하며 그 사명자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명의 열매가 가득한 삶 되기를 우리가 바라며 기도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자의 삶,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떠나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사명자의 자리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